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5절로 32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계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다시 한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게 이제 영어인데 메리라는 것은 즐겁다, 기쁘다. 크리스마스는 크리스트, 그러니까 예수님의 Mass. Mass라는 것은 미사를 말합니다. 중세시대 때 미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미사, 예배. 그 예배가 즐겁다. 그러니까 사실은 메리 크리스마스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즐거운 명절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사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듣긴 들었는데 무슨 일을 했는지도 모르고 무엇보다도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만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다는 그 사실 자체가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축복된 날이 되는 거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각자 각자가 오늘 성탄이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 핸드폰이 있죠. 핸드폰이 아마 20년 전만 해도 어떻게 이 손 안에 핸드폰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 분이 있으실 겁니다. 이 집에서 전화로 하는 것도 참 신기한 일인데 그것도 아무런 선도 없이 딸랑 핸드폰 하나 들고 통화도 하고 여기로 주문도 하고 또 영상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어떻게 이 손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인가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것처럼 이 세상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발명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앞으로 뭐 5년, 10년 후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이제는 뭐 이제 땅 위로 걸어가는 택시와 버스 대신 하늘로 올라다니는 <laughs> 그러한 이제 비행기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또 기대하게 만들죠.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발명품 경진대회라는 대회를 나갔습니다. 아주 어릴 때죠. 그때 선생님이 뭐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창의적인 그 일들을 많이 하는 선생님이라 거기에는 선생님이 나가는 게 아니라 학생을 데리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를 예뻐해 주셨는지 이제 우리 한번 이 발명품 경진대회 한번 나가보자 해서 뭘 만들었냐면 그 옛날 라디오에다가 뭘 하나를 이렇게 부착을 시켜서 후레쉬로 그 부착된 곳을 딱 비추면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후레쉬를 끄면 원래대로 전원이 들어와서 라디오 소리가 나는. 신기하죠. 그때가 1980년도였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리모컨인 거예요. 리모컨. 리모컨을 그때 선생님이 어디서 이렇게 아셨는지 그걸 부착을 해가지고 이제 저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전라북도에 살았는데 전라북도에서 경진을 해가지고 잘하는 사람 몇 명을 또 서울로, 그래서 전국에 이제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발명품 경진대회를 했는데 전라북도에서는 제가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서울까지 왔어요. 그 서울에서는 떨어졌어요. 그때 입상을 하면 유럽 여행을 시켜줬어요. 80년도에. 그 얼마나 기대가 돼요. 야, 내가 입상해가지고 생전 비행기도 한번 못 타봤는데 비행기를 타고 유럽에 갈 꿈을 안고 그 대회에 나갔는데 저보다 월등히 잘하는 발명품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본선에서는 떨어져가지고 참 이런 발명품들을 많이 보면서 시대가 이렇게 많이 발전하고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구나. 발명품들이 나오면 신기해 하잖아요. 야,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서 발명되었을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그런데 이제 이 시대의 발명품이라고 하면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전기 같은 것도 아주 기묘한 발명품입니다. 우리가 있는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시멘트, 콘크리트가 필요한데 그것도 굉장한 발명품입니다. 여러분들은 몇 층에 사시는지 몰라도 저는 15층 꼭대기에 살거든요. 근데 꼭대기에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엘리베이터가 필요해요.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15층까지 어떻게 오르락 내리락 하겠어요? 그것도 발명품이에요. 그 사람들이 발명을 할 때마다 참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 세상의 어떤 발명품보다 또 이 세상의 어떤 기괴한 발견품보다 가장 놀라운 사건 하나가 있는데 그 사건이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성탄. 이 성탄의 사건이 가장 놀랍고 기묘하고 그럼 우리에게 축복된 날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12월 25일이 진짜 오신 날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한 해의 어느 날은 분명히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날을 우리가 12월 25일로 지키는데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가? 이 오신 이유를 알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예수 믿었다는 것이 큰 복임을 아는 자에게서는 이보다 더 기쁘고 감사하고 축복된 날이 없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이 날이 가장 역사적이고 신비한 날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태어나셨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이 세상의 사건과 발견과 발명보다 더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신 것, 이것은 뭐라고 표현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고 사실 우리가 이 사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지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우리에게 벌어졌다는 것이죠. 공부를 하셔서 아시겠지만 역사 공부를 하면 역사는 기원 전과 기원 후로 나누어집니다. 그 가운데 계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전에 살았던 사람을 BC 몇 년이라고 표현을 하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후로의 역사에 살았던 사람들을 AD 몇 년이라고 말하지요. 우리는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에 2023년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역사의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사건이죠. 이 시대에 시작된 놀라운 역사의 분기점에서 예수님이 오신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축복된 날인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때는 아무런 기쁨과 또 축하와 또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마구간으로 알고 있죠. 성경에는 마구간이라는 표현이 없지만 그가 구유에 누였다. 그리고 그가 있을 곳이 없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라는 것으로 추측해 봐서 그 당시 집의 구조나 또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말들이 있는 그런 곳에서 태어나셔서 그곳에 강보로 싸여서 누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예수님을 축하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높은 사람들이 축하한 게 아닙니다. 천사들이 밤에 양치는 목동들에게 나타나가지고 야, 오늘 저 베들레헴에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고 전해주었고 그 목동들이 허름한 옷을 입고 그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옵니다. 그런데 이 목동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목동들은요, 일단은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했는지 증인으로서 채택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삶도 가난한데 많은 사람한테 인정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목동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수보에도 보면 양치기 소년 있잖아요. 이리가 나타났다 해서 가보니까 없는 거예요. 몇 번 해서 진짜 나타났을 때 했더니 사람들이 믿지 않았던 것처럼 이 당시의 목동들도 자기가 본 것 그대로 증언을 하면 믿어줘야 되는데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고 신뢰를 못 받았으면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목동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천사의 소식을 듣고 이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했으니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비천한 사람들의 경배를 받으면서 조용하게 고요하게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이 태어난 지 8일 이후에 되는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 중 한 사람으로 태어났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알려졌는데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한 가지 자기의 몸에 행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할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지금 유대인들도 그러는데 남자가 태어나면 반드시 8일 만에 율법에 명한 대로 할례를 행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남자로 태어나셨습니다. 그 8일 만에 뭘 행했을까요? 할례를 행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1절 말씀을 한번 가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라라. 이제 예수님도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8일 만에 율법에서 명한 대로 할례를 받습니다. 그 이후에 또 하나의 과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아이를 태어나면 산모가 정결의식이라는 의식을 행해야 됩니다. 레위기 12장에 가보면 남자가 태어났을 때 기간과 여자가 태어났을 때 기간이 다릅니다. 예수님은 남자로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어머니가 총 40일을 지난 다음에 성전에 올라가서 정결 예식을 치르는 게 율법에 나타나 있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태어나면 80일 이후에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예수님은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40일이 지나서 이제 성전에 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또 한번 볼까요? 이게 바로 22절 말씀입니다. 22절 읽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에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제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40일이 지난 이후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그 아기, 아직은 갓난아이인 그 예수를 보고 놀라면서 찬양을 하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므온에 대해서 성경 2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25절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여러분 주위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 계시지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신실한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주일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매일 새벽마다 수요마다 또 전도할 때마다 교회 봉사할 때마다 아주 그냥 온 열정을 다해서 섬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주변에서 그럽니다. 참 그 사람 독실한 크리스찬이야. 독실하다는 말을 씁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참 저분 독실한 크리스찬이야. 참 예수님을 참 신실하게 믿어. 여기에서 말하는 경건이라는 의미가 거기에 포함이 되어입니다. 여러분, 독실한 사람은 누구를 중심으로 살아갈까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시므온도 경건한 자라 그랬죠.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 여기 이스라엘의 위로라는 것은 구약에 예언했던 메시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기다리는 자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실하게 성전에서 자주 성전을 오가며, 그런데요, 어느 날 하루 이 경건하고 의로운 시므온에게 성령께서 어떤 지시가 내려집니다. 어떤 지시인가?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너 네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 시므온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내가 죽기 전에 또 누구를 보겠다? 예수님을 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정결 예식의 때 요셉과 마리아가 아이를 안고 정결 예식을 하러 올라옵니다. 그때 이 시므온이 누구를 봅니까? 아기 예수를 딱 보는 겁니다. 이 아기 예수는 자기가 그토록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만나고 싶었던 사람, 보고 싶었던 사람, 성령을 통하여 지시받았던 이 이스라엘의 위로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비록 아기지만 그 얼굴을 보면서 놀라워하며 기뻐하며 그분을 안고 찬양을 합니다. 28절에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아마도 성경의 기록대로 이제 점검을 해보면 예수님을 품에 안았던 사람은 부모님 말고 시므온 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시므온 한 사람. 비록 아기지만 우리를 구원할, 자기를 구원할 메시아를 품에 안았다는 거. 그 감격이 어땠을까요? 저도 큰아이가 작은 아이가 있는데 큰애 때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둘째 수지 났을 때 보통 병원에서 출산을 하고 이제 어느 시간이 지나고 이제 집으로 아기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때 안았을 때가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거 막 보자기에 2월 달이니까 추울 때잖아요. <laughs> 보자기 안아가지고 딱 안았을 때의 그 느낌, 그 느낌이 지금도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자녀도 안았을 때에 그렇게 기쁜데 이 시므온은 누구를 안았습니까? 예수님을 안았습니다. 예수님을. 그것도 온 인류를 구원할, 자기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구세주, 그토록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위로자, 구원자를 안았으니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9절로부터 29절로부터 이렇게 찬양하고 노래하죠. 32절까지 쭉 같이 읽겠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내가 이제 소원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령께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만나기 전에는 이 땅에서 죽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제 정결 예식 때문에 올라온 이 아기 예수님을 내가 만나고 품에 안았고 보았사오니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이분이 어떤 분이신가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30절에 주의 구원을 보았다. 이분은 어떤 분인가? 구원자다. 그 뜻입니다. 구원자다. 이스라엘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그 다음 절에 나오죠. 만민을 예비하신 것이요. 32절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두 번째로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12월 31일이 되면 보통 사람들이 해넘이 보러 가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차를 운전하고 동해바다로 가가지고 또 해돋이를 보러 가고, 해넘이 보고 해돋이 보고 볼 때 어떻습니까? 빨간색 원이 진짜 구름 하나 없을 때 그 바다 위에 떠오를 때 이글이글한 그 태양이 들어올 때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침 저녁에 뜨고 지는 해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데 여러분 한낮의 태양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이렇게 잠깐 보려고 해도 눈이 부셔서 못 보여요. 아마 이렇게 힐끔하게 옆으로 보면 모를까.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이렇게 뭐죠? 이게 셀로판 테이프를 이렇게 보고 태양이 어떻게 생겼는가 보기도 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 빛, 이 빛은 아주 강력한 빛을 말합니다. 강력한 빛. 포스, 헬라어로 포스입니다. 포스. 아주 강한 빛. 이방을 향한 강한 빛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빛 앞에 어두움은 어떻게 됩니까? 있을 자리가 없지요. 우리가 캄캄할 때 자그마한 핸드폰 불빛 하나만도 우리가 갈 길을 밝게 비춰주는데 아침 저녁에 뜨고 지는 해가 아니라 완전히 한낮에 강한 빛이 이 땅에 비쳤으니 숨길 수도 없고 어둠이 있을 자리도 없습니다. 이 빛이 온 열방, 이방의 모든 만민에게, 만국에게 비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2절 중반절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예수님이 누구의 자손으로 태어났습니까? 다윗의 자손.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손에서 이 메시아가 태어났으니 그 민족적으로 보면 얼마나 위대하고 자랑스럽습니까? 이스라엘 그 백성의 영광이니이다. 이 아기 예수를 안고 만민에게 예비하신 것이요, 열방의 빛이요, 또 우리에게는 영광입니다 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므온은 그 어떤 누구보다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안아보았기 때문에. 그러면 시므온만 큰 선물을 받았는가? 아니죠. 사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만날 수는 없어요. 예수님이 지금 육신은 저 하늘 보좌에 계시기 때문에. 물론 신성으로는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함께 하시지만 그의 육신으로 부활하신 육체는 지금 하늘 보좌에 계십니다. 만날 수 없어요. 그러나 만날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그 길이 뭐냐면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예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 예수님이 2000년 전 오늘 이 땅에 오셨고 시므온에게 안긴 그 예수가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내가 믿으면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 만나게 되는 거예요. 사실 그 예수님을 만나야 이 성탄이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내가 믿는 그 예수님을 내가 만났음을 고백하고, 혹시 내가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좀 불분명한 분들은 예수님, 제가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었어요. 믿고 이제 끝나는 게 아니죠. 구약의 역사를 보면 구약에는 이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실 거야 라고 약속을 믿고 예수님이 오실 걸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제 시므온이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올라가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다시 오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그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신 예수님이 올라가셨는데 다시 오시기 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를 기다려야 됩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믿는 그 예수, 내가 영적으로 만난 이 예수, 내가 소망하는 그 예수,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으니 다시 오실 그 예수를 시므온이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오십니다. 우리는 이걸 흔들림 없이 믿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우리는 지금 예수님 믿었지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만약에 오신다면 예수님의 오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까요? 못 볼까요? 우리가 직접 봅니다. 그때는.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직접 보고 안았듯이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 온 세계의 모든 열방들은 그 예수를 직접 눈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이 기다린 그 예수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그 예수님과 동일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만방의 빛이시요 이방의 빛이시요 우리의 영광이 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그 예수님, 우리가 소망하며 기다리는 복된 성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므온은 하나님과 친밀했지요. 경건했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경건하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예수를 믿어도요, 세상과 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사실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사실은 세상과 짝하면 이제 안 됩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시므온과 같이 의롭고 경건하며 다시 오실 그 약속을 하신 예수님이 오실 걸 기대하며 그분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2023 성탄이 귀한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나도 시므온처럼 첫 번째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내가 이제 예수님 만나고 믿었으니 나를 구원하실 재림 예수를 간절히 의롭고 경건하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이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그분을 온전히 기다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나심을 기뻐하십시다. 날 구원하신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합시다. 또 내가 갈 천국을 사모합시다. 그리고 주님이 오실 날을 간절히 기다립시다. 그렇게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